이분들이 인복이 좋아. 오, 유월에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말씀드리고 싶냐면 이분들이 오, 유월에 나한테 귀인도 나타나고. 안녕하세요. 백두만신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 분들의 또 다가오고 있는, 뭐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네. 음.
몇 월 몇 월?
어, 앞에 띠들도 했으니까 오월, 유월.
아, 맞습니다.
<laughs> 나 바보 아니에요.
토끼띠 분들의 또 오월달, 유월달에 또 월별 운세를 선생님과 또 한번 알차게 알아보겠습니다.
<laughs> 어, 이 토끼띠 분들이 생뚱맞다?
아, 토끼띠 분들이?
어, 그래서 어떤 분들은 되게 이기적인가 싶으면 되게 바보 같은 분들도 계시고요.
음,
어, 정말 이게 갑자기 어떻게 바뀔지 몰라.
음,
성격이 은근 고집이 있다가 마냥 인자했다가 화도 좀 적당한 때 좀 낼 줄도 알고.
네.
이 토끼띠 분들이 그리고 뭐가 있냐면 뭐든지 겁을 안 내요.
오, 네, 네,
되게 노력파예요. 이 사람들이 머리가 나빠도요. 공부하면 진짜 칠 점 팔 기가 되더라도 뭐라도 꼭 이제 이뤄내는 그런 은근 뚝심 있는 분들이 요 토끼띠시고요.
네, 음, 네, 아,
누구한테 지는 거 싫어해요. 지는 거 싫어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누굴 꼭 뭐 나쁘게 이겨먹는 게 아니라 같이 출발선에서 동등하게 시작을 했을 때 자기가 이제 만약에 그 달리기에서 지면 너무 속상해해.
네,
그렇지만 앞에 간 사람은 박수도 쳐줄 줄 알고 대인관계가 좋아요.
음, 오, 오.
근데 가족복이 없는 분들이 되게 많아.
약간 좀 사람 냄새가 나는 토끼띠 분들이네.
사람 냄새가 나는데 모든 사람 복이 다 있으면 좋겠는데 이 사람들이 어 제가 토끼띠 분들 보고 그래요.
음,
아이고 이래서 참 뭐 집에서 또 이렇게 또 가정 역할 다 하시고 참 부모님 이렇게 또 속색이셨는데 본인이 이렇게 또 다 하셨고 또 항상 집안을 위해서도 뭘 하셨고 어떻게 된 게 내 집 식구 복은 없는데 다른 사람들이 복은 좋아요.
음,
직장에서도 인기쟁이고 너는 뭘 해도 재능이 있다. 토끼들이 뭐야, 재능이 되게 좋잖아요.
네네.
그래서 뭐 우리가 여러 가지 직군에 되게 많이 계시는데 이분들이 인복이 좋아. 오, 유월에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말씀드리고 싶냐면 이분들이 오, 유월에 나한테 귀인도 나타나고 어, 그러면 이제 귀인이 나타난다라고 하면 연인 사이도 귀인이 되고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좋은 어르신이 나한테 귀인이 될 수도 있고 어, 뭐 어떤 손님들을 만약에 맞아야 되는 업장주라고 하면 손님들도 많이 올 수 있고 올해는 이상하게 귀인복이 많은 게 오, 유월일 것이다.
음, 그쵸. 음, 네. 음, 네. 좋은 사람들이 자꾸 생겨난다는 거네.
그렇죠. 그래야 우리 이제 아무리 식복도 아무리 돈복도 인복이 먼저 따라줘야 저는 되는 것 같거든요.
네, 네.
그죠? 가만 생각해보면 돈복이 아니라 인복이 더 중요한 것 같아.
그렇죠. 좋은 사람이 들어오면은 환경이 또 좋아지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토끼띠 분들 먼저 돈복도 좋지만 올해는 인복이 오, 유월에 들어와서 그걸 음. 기반으로 이제 뒤에 가시면 돈복도 같이 막 들어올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토끼띠 분들 일단은 오월, 유월에 뭐 선생님 말씀하신 거 연인이 들어올 수도 있고 뭐 네.
예. 손님이 많아질 수도 있고 나한테 뭘 제안해 주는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고 너 따라갈래? 나 따라갈래?
네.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고, 예, 또 내가 떼기 힘든 시기에 누군가가 나한테 쓱 다가와서 도와주는 그런 귀인도 들어올 수 있다.
음. 뭐 스카우트, 좋은 쪽에 스카우트제이나 뭐 이런 것도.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자, 토끼띠 분들 오월, 유월에 어떻게 보면은 좀 중요하게 다가오는, 제가 들었을 때는 약간 찬스 기회라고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귀인이라고 했으니까 이 귀인도 본인이 진짜 나한테 귀인인지 아닌지를 잘 가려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오월달, 유월달에 이 귀인들을 좀 잘 잡을 수 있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이 토끼띠 분들 항상 오픈 마인드가 많으신데요. 음. 근데 이분들이 이상한 그런 감이 또 있다. 이 사람은 왠지 이럴 것 같고 이 사람은 왠지 내가 평생 가면 정말 좋을 것 같고 네.
음.
얼마든지 스스로도 잘 가려내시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누군가가 떼돈 벌게 해줄게 이런 것만 안 믿으신다라고 하면 이분들이 그냥 소박하게 나한테 어떤 큰 제안을 하지 않아도 그렇게 소리 소문 없이 슬쩍슬쩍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람들 귀인으로 잘 잡으신다면 오, 유월 달은 얼마든지 저는 좋은 인복이 널리고 깔렸고, 또 내가 왜 특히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자꾸 소개를 해줘도 뭘 해줘도 만약에 어, 자동차 영업하는 분들, 내가 뭔가를 많이 하나 팔았어.
네. 네. 음. 어, 그쵸, 그쵸.
아니면 옷장 사는 분들 뭐 하나를 팔았어. 근데 이 사람이 자꾸 손님을 데리고 와.
음.
만약에 이렇게 우리 같은 무속인이 만약에 토끼띠다. 음. 내가 만약 토끼띠다. 네. 손님이 손님을 계속 끌고 들어와요. 그래서 그걸로 밥 먹고 살아요.
어.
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
일부러 지금 토끼띠 분들한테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예, 맞아요. 들으세요. <laughs> 예. 그래서 <laughs> 토끼띠 분들 올해 오월에도 얼마든지 좋은 인연들 많고 또 좋은 우리가 일적인 그런 좋은 소식들도 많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행복한 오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항상 뭐 하나라도 더 좋은 일이 있나 그런 거 찾는 백두만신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소소하고 진짜 외롭고 힘들고 일적으로 사람으로 힘드신 분들 위로 상담 전화 주시면 백두만신이 한 시간이 됐든 두 시간이 됐든 어떨 때는 손님이 뒷손님이 계시면요, 제가 뭐라 하냐면 미안한데 내가 요 손님 끝나고 바로 또 전화할게요. 그래서 제가 상담을 자처해서 더 해.
어, 네.
속이 안 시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한 손님 한 손님에 어, 최선을 다하고 어떻게 하면 앞날에 행복해질 수 있나 그걸 찾는 무당, 무당이기 때문에 어, 백두만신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